뭐 항상 조언은 해주는데요. 뭐 큰 도움보다는 일단 <laughs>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그런 게 크다고 말을 해주더라고요.
네, 어떤 경험이요?
네. 일단 현장에서 제가 겪는 것들이나 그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다고 항상 말을 해주고요.
예.
또 민혁이 같은 경우에는 저희 내 딸 서영이 이전에 했던 넝쿨당에서 이렇게 같은 형식이기 때문에 one two three 카메라든지 약간 그런 걸 많이 얘기를 많이 해줬었어요.
아, 그러니까 실질적인 부분에 대해서 조언을 해.
네, <laughs> 제가 감히 이런 말하기 좀 쑥스럽고 좀 그렇지만 넝쿨당만큼 정말 잘 될 것 같고요.
네.
저만 잘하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
그래서 정말 다른 스태프분들, 배우분들 심려 끼쳐드리지 않게 정말 열심히 노력해서 어, 이 드라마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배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또 한번 봐주시고요. 예.